자, 강의 시작할게요. 네. 오늘 볼 거는 어제 여기까지 봤죠. 주가 등락폭 비율. 오늘은 요거 세 개를 볼 건데, 이거 뭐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데 이럴 때는 쓰는 게 가능하죠. 주가 등락폭이라는 건 뭐 단타나 뭐 스윙도 마찬가지고 주가 등락률 요거 간의 비교니까 시고저종을 이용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가능하겠죠. 어제 이렇게 꼬리를 달았던 종목이 오늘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 어제는 조금밖에 안 올라갔던 종목이 오늘 갑자기 이렇게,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를 비교 비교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제 했던 것처럼 당일날 시고조정의 차를 구하는 거죠. 뭐 스윙보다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단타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뜨는 거 미, 이거는 미고려로 해야지 다른 걸로 하면은 어, 활용법이 좀 애매해서 그냥 미고려로 하시면 되고요. 요 세 개가 다 비슷한 거죠. 구간별 주가 변동, 변등폭 간 비율, 구간별 주가 변등폭 간 차, 구간별 주간 등락률과 비율. 그러니까 구간이라고 하는 거는 몇 봉 전인지 당일봉까지의 이거를 나타내는 거고요. 봉이 여러 개 있으면은 구간별 차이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굳이 스윙에서 사용하려면 박스권을 돌파하는 종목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이 영봉이고 이거 뭐 오봉까지 이렇게 보면 오봉전 시가 대비 일봉전 종가보다 오늘 더 많이 튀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몇 봉 동안은 이걸로 하면 사 봉 동안은 거의 안 움직임이 없다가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을 수는 있겠죠. 직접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세 개 다 비슷한 거고 한 가지만 하면 다 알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오봉전, 사봉전, 아, 사봉전이 아니라 일봉전. 자, 이렇게 놓으면 뭐예요? 오봉전부터 어제까지 오봉전 시가 대비 일봉전 종가 시가에서 요 차 같은 경우는 백이니까 거꾸로 해야 되겠죠, 참. 음, 일봉전 이게 요렇게 올라간 것보다 오늘 당일날 고가 시가 비율 요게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들이 있냐 이거죠. 그거 찾아보면, 자, 이거 보시면 우주일렉트로, 그쵸? 예, 여기서 움직임보다 요렇게 휙 위쪽으로 박스권 돌파한 종목을 찾을 수가 있겠죠. 이 바닥에서 있다가 박스권 돌파한 종목들. 여기도 보면 박스권 오늘 돌파했죠, 다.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박스를 이게 좀 어렵게 생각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이거 오늘은 영봉이고요. 일봉부터 오봉까지 시가, 그 다음에 여기 종가, 그쵸? 요게 그렇게 크지 않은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가 오늘 이렇게 튄 종목들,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돌파한 종목들, 오십 퍼센트라는 건 요 비율보다 요게 오십 퍼센트라는 거죠. 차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보면, 좀 크게 해서 보면, 자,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이것도 보면 요거보다 위쪽에 있죠. 이렇게 바닥에서 기다가 이렇게 오늘 요런 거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굳이 이제 박스권 돌파로 하면. 아니면 어제랑 똑같게 다 영봉으로 해가지고 영봉전 고가, 음, 종가로 봅시다. 종가, 영봉전 시가, 종가에서 시가를 뺀 거 하고 요거하고 비율을 보는 거죠. 요거는 고가, 시가. 네, 요렇게 하면 또 이렇게 요런 종목들이 나오죠. 요거는 백 퍼센트 이상으로 해볼까요? 이백 퍼센트. 어제랑 똑같죠. 이백 퍼센트 하면 윗꼬리를 좀 많이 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백 퍼센트로 하는 거는 뭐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시가하고 종가하고 고가, 요게 두 배라는 거죠. 두 배, 두 배. 그런 종목들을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몰라도 돼요. 이거는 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몰라도 돼요. 크게 사용할 일은 많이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등락폭, 폭, 여기서 차죠. 차. 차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대비죠. 이거 대비. 퍼센트지로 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비로 해서 이렇게. 이 비율은 이백 퍼센트가 두 배고요. 예, 차는 퍼센트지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해보면 영봉전 시가 대비 고가. 이거는 아까 차는 이 앞쪽이 컸는데 이번에는 이게 앞쪽 여기가 그거고 여기가 높은 가격이고 여기가 낮은 가격이 되겠죠. 영봉전 종 대비니까 이 위쪽이 종가가 있고 이게 고가가 돼야 되겠네요. 이게 이백 퍼센트 이상. 요런 종목을 또 찾으면 이렇게 나오죠. 아까랑 똑같이 윗꼬리를 단 종목들 나오게 되겠죠. 뭐 개념은 어렵지 않은데 괜히 응? 뭐지 하고 만들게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어제 거부터 주가 등락폭 비율, 구간별 주가 변동폭 간 비율, 구간별 주가 등락률 간 차, 구간별 주가 등락률 간 비율, 요 네 개는 많이 쓰이지 않으니까 개념만 알아두시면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당일 전고점 돌파부터 이어서 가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 매일 여기서 강의하는 검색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셔서 아, 이거 이럴 때 사용하면 되겠구나, 그걸 느끼셔야 돼요. 퓨처캠이 결국 날아가는.